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4월 5일 식목일이죠. 식목일이자 청명 아침 방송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식목일 날 그 공휴일이었는데 공휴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오늘 좋은 글은 비관주의자는 어떤 기회 속에서도 어려움을 보고 낙관주의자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기회를 본다. 윈스턴 처칠. 감사스마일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낙관주의자입니다. 감사스마일 TV 애청을 하시는 분들은 부디 낙관주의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방송할 주제는 제가 서울 집값이 이제 계속 오를 것이다. 빨리 살수록 돈을 번다. 전문가 조언 한국경제 안상미 기자님의 신문 기사를 토대로 짤막하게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이어서 제가 이제 제 블로그에 3년 전에 오늘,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3년 전에 포스팅했던 현재 부동산 시장은 내 집 마련의 기회일까? 이거 3년 전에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면 좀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분들이 올해 전망을 많은 분들이 이제 서울 아파트라든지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는데, 감사스마일도 우상향할 것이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주택자분들은 적극 청약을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공급 부족 현상에서 인플레이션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지금 생각보다 좀 빠른 속도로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자산, 특히 이제 내 집 마련을 빨리 내 집 마련하는 게 더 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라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우 인베이드 투자자문 대표님께서도 서울 내 공급은 여전히 부족한 상황인데 인건비라든지 자재비, 땅값은 동시에 오르고 있다. 분양가는 물론 집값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정영근 놀라운 부동산 대표께서도 현재 인플레이션 상황을 감안하면 빨리 사는 게 부동산을 싸게 구입하는 방법이다. 여기에 서울 정비사업이라든지 활성화까지 맞물리게 되면 멸실에 따른 집값 폭등이 올 수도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3기 신도시가 어떻게 보면 서울 재건축 재정비 사업 때문에 3기 신도시가 지금 조성이 된다라고 또 보시면 또 하나의 그런 인사이트를 키우는데 또 좋지 않을까. 그리고 지난 2일, 4월 2일 날 삼성동 코엑스에서 한경 머니 로드쇼가 이제 개최가 됐었는데, 이때 부동산 투자 전문가들이 이 같은 전망을 내놨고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5월 10일 이후에 이제 새로운 정부가 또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로 이제 금리인상, 또 지방선거 등 각종 변수가 있기는 하지만 올해 서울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파트값 상승은 지속될 것이다라고 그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이상우님, 그 다음에 정영근님, 그 다음에 박민수님, 그 다음에 박홍감님, 이렇게 네 분께서 일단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많은 분들이 금리 인상보다 인플레이션을 걱정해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감사스마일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올해 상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을 갖다가 주제로 이제 여러 이제 전문가분들께서 이야기를 했는데, 금리 인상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인플레이션보다 더 빠른 속도로 되진 않을 것 같고, 금리 인상을 갖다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지금보다 더 많은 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시중에 너무 유동성 자금이 너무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변수가 좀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땅값뿐만 아니라 인건비, 더 나아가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건축 자재비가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물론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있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분양가 상한제도 약간 좀 조정이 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주저하고 계신다고 하시면 저는 올해 전반기, 특히 이제 6월 1일 전에, 5월 31일 전에 이제 다주택자 매물이라든지 조금 시세보다 좀 싼 급매물이 나오게 되면 그 매물을 내 집 마련을 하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금리가 물론 높아져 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제 힘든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내 집 마련을 한다라고 하시면 하루라도 좀 빨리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된다라는 말씀을 오늘 조심스럽게 감사스마일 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서울 지역은 정말 공급 가뭄이 심각한 수준이다. 그러니까 무주택자분들께서는 원하는 단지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청약에 나서야 된다고 조언을 했고요. 거래가 안 되는 상황이지만 서울 아파트값은 올 들어서도 꾸준히 오르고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전문가분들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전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플레이션 헤징 수단으로 주택의 가치를 강조했는데 금리 인상보다 인플레이션을 걱정해야 된다. 그리고 3기 신도시 공급 전까지 거주 인상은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그리고 서울 지역은 정비사업 활성화에 따른 멸실까지 맞물린다면 국지적으로 집값 폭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새로운 정부가 앞으로 어떤 주거정책, 주택정책을 갖다가 펼지 그건 또 지켜보시고 이야기를 갖다 다시 한번 제가 또 드리겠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집값이 막 폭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그래도 선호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많이 상승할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향후 2, 3년간 송도라든지 검단, 청라, 인천 지역의 신축 공급이 크게 늘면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내 집 마련 매수 기회가 올 수도 있다라고 또 귀띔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분들이 서울 정비사업, 특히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일기 신도시가 유망하다라고 또 전망을 해주셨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with 코로나 시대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코로나랑 이제 뭐 별도로 뭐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같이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외에서는 마스크도 좀 벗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고, 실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물론 마스크를 또 착용을 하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은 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집 문제 관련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도 하고 계시고, 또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가 살 수 있는 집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나라만 보지 마시고 전 세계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보시면 더 좋을 듯 하고요. 최근에 또 러시아라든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또 곡물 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보시면서 내 집 마련을 갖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기 신도시에 그런 부분들도 같이 병행해서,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10년 이내에 준신축을 갖다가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시라고 추천드렸는데, 그 여력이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재개발 이런 지역도 주목해서 볼 필요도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드립니다. 일단 오늘 짤막하게 서울 집값은 계속 오른다. 그리고 여기서 더 한 가지 더 플러스를 더하면 입지가 좋은 곳, 특히 고양시, 특례시, 고양 특례시라든지 덕양구 삼성벨트는 앞으로 더 많이 오른다. 최근에 이제 부동산 모 카페에서 삼성벨트 덕양구 쪽에 거래가 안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무주택자분들은 다 지금 3기 신도시를 좀 기다리고 계시고 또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약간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저는 이런 부분도 곧 해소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제가 3년 전 오늘, 그러니까 어제죠. 현재 부동산 시장은 내 집 마련의 기회일까? 이거 관련해가지고 제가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년 전에 내 집 마련 하신 분들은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고, 제 방송을 보지 않고 뭐 여러 가지로 다른 또 투자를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상당히 그때 내 집 마련 하신 분들은 상당히 축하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올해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2019년도 4월 4일날 제가 포스팅을 했던 글인데 7시 44분에 업로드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보지 않았습니다. 한 40분 정도 클릭을 해서 보신 것 같은데, 뭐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인지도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지만, 이때 제가 상당히 2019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 사람들이 집을 안 샀습니다. 믿지 않으시겠지만 그때 한번 시장을 갖다 보시면 아실 겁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내 집 마련의 기회일까? 이 물음에 대해서 감사스마일 생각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때는 뭐 제가 뭐 아무리 집을 사라고 이야기를 했어도 집을 안 사셨을 거고, 또 제 친한 지인, 뭐 예를 들어 사촌에게도 제가 집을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넘어가고요. 또 남이 대신 해줄 수 없는 부분이기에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면 본인이 잘한 것이고, 손해를 보면 남 탓으로 또 돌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SBS 스페셜에서 집 살까 말까라는 주제로 방송을 했는데, 방송을 하면서 좀 많은 또 실망을 좀 했었고요. 나름 공중파라는 입장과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추구하는 집은 투자의 대상이 아니고 지금처럼 집값이 하락하고 있는 시기에 집을 매수하는 것이 맞는데, 여기에 제가 말씀드리죠. 현재 집을 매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방송에서는 시청자들께서 알아서 판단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보면서 저는 웃을 수밖에 없었고요. 책임을 지고 싶지 않는 마음, 전문가들도 견해가 다르기에 저 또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말을 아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1가구 1주택, 즉 다시 말해서 무주택자분들은 무조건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된다. 큰 문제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또 신혼 시작을 집을 매수해서 시작하는 것은 분명 축복받는 일이다. 최근에 이제 감사스마일에게 상담받으러 오시는 신혼부부들이 꽤 있으세요. 근데 이분들도 예전에는 이제 전세나 월세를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내 집 마련을 하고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 또 조언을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남편과 그러니까 신부와 신랑이 집 문제로 인해서 상의를 하지 않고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결정하게 되면 훗날 다툼의 소지가 있으니 반드시 상의해서 두 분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일치를 보시고 결정하시기를 조언드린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집값이 우상향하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나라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 대부분이 더 이상 집을 사지 않고 전세나 월세로 살겠죠. 제가 부동산 현장 이때 당시 10년을 경험한 바로는 그 누구도 바닥을 정확하게 맞춘 사람은 없었습니다. 제가 지나놓고 보니까 바닥은 2012년도 13년도가 바닥이었습니다. 그런데 2012년도 13년도에도 그렇게 가격이 쌌음에도 그렇게 미분양이 많았음에도 아무도 집을 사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무도 아니죠. 거의 한 100명 중에 한 10명 정도는 집을 샀기 때문에 한 10% 정도는 집을 샀다고 말씀드립니다. 집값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하에서 살고 있고요. 수요와 공급은 항상 있는다. 문재인 정부가 곧 3년차가 시작된다. 앞으로 경제 전망도 밝지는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좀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요. 끝으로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동산, 특히 내 집 마련, 수도권에 꼭 내 집 마련, 집 한 채는 소유하고 지내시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내 현재 상황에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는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신다면 아무도 매수하지 않는 이런 시기에 좋은 조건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기에 좋은 선택이 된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라고 제가 2017년도에 포스팅을 했습니다. 정말 정말, 2017년도가 아니죠. 2019년도죠. 근데 2019년도에 이렇게 포스팅을 했는데 이때도 집을 아무도 안 샀습니다. 서울도 특히 집을 많이 안 샀었고요. 이때 2019년도에 좀 내려가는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제가 제 방송을 좀 하고 있잖아요. 작년 12월, 1월, 2월 달까지 제가 삼성에 급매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제 이야기에 어느 정도 따르시는 분도 계셨겠지만 거의 그냥 그렇게 행동을 옮기지 않으신 분들이 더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5월 10일 지나고 나면, 이제 4월 달 지나고 5월 10일이 지나고 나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서울만 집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정말 고양시도 상당히 많이 집값이 올라갈 것 같고요. 특히 삼성벨트, 더 나아가서 덕양구, 그리고 창릉 3기 신도시 주변에 있는 뭐 삼성 원흥 지축 향동 덕은 이쪽 지역은 뭐 물론 화정 행신도 마찬가지겠지만 많이 올라간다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시는 분들만 꼭 들으십시오. 그래서 정말 내가 여력이 좀 되시고 무리하지 않는 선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대출 규제도 조금 이제 좀 풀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출 규제도 완벽하게 풀린 게 아니기 때문에 금리, 그러니까 대출 금리가 물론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대출 금리, 저도 5%대 중반의 대출금을 받아봤기 때문에 그 부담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대출도 어떻게 보면 능력이고요. 대출금 상환을 하면서 소비도 좀 긴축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긍정적이다. 제가 아침에 이 말씀 드렸었잖아요. 비관주의자는 어떤 기회 속에서도 어려움을 보고 낙관주의자는 어떤 어려움 속에도 기회를 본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정말 이 무주택자이신 분들 3기 신도시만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여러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정말 종잣돈이 없으신 분들은 3기 신도시 제가 뭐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뭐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린다라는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빨리 살수록 돈을 법니다. 이 빨리 살수록 돈을 번다는 게 지금 내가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3년 전 가격, 2019년도 가격으로 집 못 삽니다. 삼성도 2019년도에 30평대 4억에서 5억이면 샀습니다. 4억대, 5억대에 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아무리 싸도 8억대, 9억대, 10억대거든요. 정말 지금도 8억대로 살 수가 있는 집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8억대의 집을 사는 게 맞다. 왜냐하면 저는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뭐 또 싫어하실 분들은 많이 계시겠지만 올 하반기 정말 10월, 11월 달 돼서 제가 그때도 이제 이런 방송 드리겠지만 하루라도 빨리 내집 마련 하시는 분들은 정말 올 하반기에 좀 웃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정말 더더욱 내 집 마련이 더 힘들어지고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 특히 입지가 좋고 또 남들이 지금 아무도 사지 않을 때 내 집 마련을 하면 좋다는 말씀을 오늘 강하게 이야기 드리면서 정말 이때 2019년도에 제 포스팅을 갖다가 보시고 집을 사셨던 분들도 꽤 있으세요. 근데 저는 현재 부동산 시장은 내 집 마련의 기회일까? 지금 2022년 4월 5일 날 식목일 날 지금 당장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아무리 집 예를 들어서 저는 참 이게 집이 싸면 또 집을 또 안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오르면 또 삽니다. 그러니까 남들하고 좀 반대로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최근에 주식 강의라든지 주식 전문가분들도 강의를 좀 듣고 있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 주식이랑 부동산이랑. 그러니까 가격이 내려가면 더 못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어떤 그 미래 가치 그리고 앞으로 향후 그런 것들 뭐 지금 당장을 보는 게 아니라 2년, 5년, 10년을 내다보고 이렇게 투자를 하시고 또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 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마음이 아프고, 그러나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만이라도 이 현재 부동산 시장은 내 집 마련의 기회일까? 기회가 아니더라도 내가 기회를 갖다 만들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오늘 한번 이 화두를 제가 던져봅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의 기회는 과연 언제가 될 것인가? 지금 바로 당장 내가 행동으로 옮겼을 때가 기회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